안녕하세요. 하루 삼 분 디지털 자산 Bite. 오늘은 엔에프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체 불가능한 토큰으로 불리는 엔에프티는 예술품, 동영상, 가상공간의 부동산 등을 디지털 토큰화하여 고유화하는 수단입니다. 일반적으로 수천만 개씩 발행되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디지털 자산과는 다르게 엔에프티는 오직 하나의 토큰만 발행되는데요. 따라서 고유성과 희소성을 가지게 됩니다. 쉽게 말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엔에프티를 소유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기서 알아두어야 할 것은 엔에프티를 구매하는 경우 엔에프티에 대한 소유권만 가질 뿐 저작권은 창작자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엔에프티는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어 신진 작가들에게는 기회의 땅이 되기도 하는데요. 전통 경매 시장에서는 전혀 알려지지 않은 젊은 작가 비플의 매일 첫 오천일이라는 작품이 약 팔백삼십억 원에 낙찰되고 픽셀화된 아바타 이미지 크립토펑크가 약 백삼십구억 원에 판매되면서 엔에프티 시장에 대한 관심이 증폭되기도 했습니다. 이후 엔에프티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에 따라 디지털 예술품 경매 시장을 넘어 게임, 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되며 꾸준히 확장하고 있는데요. 여러 장점이 있는 만큼 단점도 존재합니다. 엔에프티 자체는 블록체인상에 영구적으로 존재하지만 권리는 거래 플랫폼에서 별도로 관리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거래 플랫폼이 소멸할 경우 내가 소유한 엔에프티에 대한 권리를 주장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또 내 작품을 누군가 무단으로 엔에프티로 발행하여 부당이익을 취할 수 있어 창작자들의 주의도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엔에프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디지털 자산의 모든 것, 업비트 투자자 보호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